황세란 유인균 임한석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늙음에 대해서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는 다 누구나 늙죠. 어, 왜 늙는데? 어, 뭐, 여러분들이 의문을 가진다고 그러면 태어났기 때문에 늙습니다. <laughs> 태어나지 않으면 늙을 일도 없고, 어, 죽을 일도 없고, 어, 뭐 병들 일도 없죠. 근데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어, 태어났기 때문에 어, 늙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도 어, 이렇게 옛날에는 막 젊고 뭐 건강하고 막 그랬는데 어, 지금 나이가 이제 육십 넘어가고 나니까 어, 비실비실합니다. <laughs> 여기저기 삐그덕삐그덕하고 어, 뭐 그렇게 어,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. 어, 자, 근데 이제 제가 어, 옛날에 젊은 날도 있었다 이러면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상상을 못 하더라고요. 왜? 뭐, 뭐 그런갑다. 어, 이렇게 하기에 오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어, 요게 이제 제 모습이에요. <laughs> 어, 옛날에 어, 열심히 이제 강의할 때, 어, 그 모습이죠. 어, 이제 젊었을 때는 그래도 조금, 어, 뭐, 인물 좋다, 뭐 이런 이야기도 좀 들었는데, 지금은 뭐, 여기 뭐 쪼글쪼글 해가지고 <laughs> 제가 봐도 조금 그렇습니다. 아, 조금 더 젊었을 때 사진이 있네요. 어, 자, 요거는 이제 군대, 어, 군대 있을 때, 어, 요거 저 맞습니다. 어, 이 사람들이 뭐, 아닌 것 같아, 뭐 이러는데, 어, 저 맞아요. <laughs> 네, 자, 어, 근데, 어, 저도 이제 뭐, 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, 어, 이 할아버지처럼 이렇게 되지 않을까, 어, 뭐 그런, 이제, 아, 대리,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, 어, 누구나 다 이렇게 늙게 되죠. 근데 이제 할아버지는 이제, 어, 뭐 그냥 편히, 어, 지내시면 좋겠는데, 어, 뭔가 이제 짐을 지고 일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 우리 주변에 보면 뭐, 이제 오늘 아침에도 오면서 봤는데, 어떤 이제 할아버지 한 분이 이제 종이를 이렇게 폐지를 이제 줍고 있더라고요. 어, 그래. 이제 뭐 그거 이렇게 주워가지고 뭐, 뭐, 뭔 큰 돈이 되겠습니까만은, 어, 그걸 해가지고 뭐 조금 이렇게 이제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또 우리 이제 아파트에 보면 어떤 할머니 한 분이 이제 또 그 폐지를, 어, 이렇게 이제 주워가지고 하는데, 어, 볼 때마다 이제 저는 뭐 그 할머니한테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 인사는 이제 자주 합니다만은, 뭐 이렇게 도와드릴 게 없더라고요. 뭐 그렇다고 뭐 제가 어 지갑에 있는 돈 다 꺼내가지고 이제 드리고 이럴 수는 없는 거고, 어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허리가 이렇게 꼬부랑해요. 어 근데도 어 그 일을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물어봤었습니다. 근데 어 옛날에는 아저씨 이제 영감님이죠. 영감님이 하는데 왜 같이 이렇게 하시더만 왜 혼자 하냐고 그러니까 이제 영감님이 허리를 다쳐가지고 이제 지금 누워 있대요. 예, 그래, 어, 이제 그분이 이제 이걸 해야지 뭐 또 생계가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우리는 누구나 다 이렇게 늙게 된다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제 그 여러분이 늙으면서 이제 몇 가지 소원을 가집니다. 어, 첫째, 어, 굉장히 부자 노인으로, 어, 돈이 많았으면 좋겠다. 뭐 이런 이제 소원을 가지는데, 그거는, 어, 잘 안, 안, 안 이루어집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어떤 통계에 비하면 우리나라 노인 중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, 어, 이렇게 자립을 못 한답니다. 경제적으로, 어, 혼자서, 어, 이렇게 살 수 있는 그게 안 된대요. 그리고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경제적 자립을 하고, 그러니까 자식한테 의지하든 아니면 정부의 뭐 이런 자금 이런 걸 의지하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의지를 해야 되는, 어, 그걸 합니다. 근데 이제 노인이 돼가지고, 어, 뭐 돈을 많이 벌어야지 어렵잖아요. 그리고 일을 해야지. 어, 일을 할 데가 없어요. 어, 또 일을 할 게 별로 없고, 어, 기껏 뭐 폐지 줍는 거라든지 뭐 이런 간단한 그런 일들밖에 없습니다. 이제 공원에 뭐 휴지 줍는 거, 그거는, 어, 정부에서 이제 그 뭐 계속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, 어, 일정 기간에만 그걸 이렇게 하는 이런 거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없게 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인이 돼가지고, 어, 갖는 첫 번째, 이제 넉넉, 경제적으로 넉넉했으면 좋겠다. 약값도, 어, 많이 썼으면 좋겠다. 그거는 어려우니까, 어, 지금 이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살아야 돼요. 두 번째, 이제, 어, 노인들이 이제 가지는, 어, 그게, 어, 건강하면 좋겠다. 이게 아니고 안 아프면 좋겠답니다. 안 아프면. 어, 저는, 어, 노인들이 이제 건강하게, 어, 살면 어, 좋겠다. 이렇게 생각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제 이, 그, 구글 검색을 해보니까, 어, 노인 열 명 중에서 거의 일곱, 여덟 명이 안 아프면 좋겠다. 어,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, 어, 나이가 들고 하면 이제 몸이, 어, 저도 지금 뭐 여기저기 이제 자꾸 아픕니다. 어, 뭐 조금 쑤시기도 하고 <laughs> 삐그덕하기도 하고 그러는데, 근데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, 어, 기력이 없고, 어, 힘이 없고, 이거는 이제 노인네들이 그냥 그대, 그대로 받아들여요. 어, 아, 그런갑다 해가지고 받아들이는데, 아픈 거는 못 견디겠더라고요. 저도, 어, 작년, 재작년 해가지고 이제 한, 지난 한 삼 년간 되게 아파봤기 때문에 그 심정을 알겠더라고요. 아프지만 않으면 살 것 같은데, 아프니까, 어, 그 통증 때문에 너무 이제 힘들고 뭐 이런 걸, 어, 그게 했었습니다. 그래서 안 아프면 좋겠다. 어, 이게 이제 노인들 두 번째 이제 소망이죠. 어, 그 다음에 세 번째 소망이 이제 그냥 막 자식들 잘 되고, 뭐 우리 한국 노인들 거의 구십 퍼센트가 어, 전부 그런 마음이죠. 어, 자식들 잘 되고, 어, 내 별 걱정 없이, 어, 마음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다. 이제 요게 이제 세 번째 소망이라고 그럽니다. 근데, 어, 자식들 잘 되고 그걸 뭐 내가 뭐 어떻게, 어, 여러분한테 도움 드릴 수 있는 그게 아니다 보니까 그것도 제가 어찌하지 못하고, 그 다음에, 어, 첫 번째, 어, 경제적인 거 저도 뭐 이렇게 넉넉하지 않으니까 <laughs> 그것도 제가 어찌하지를 못하고, 근데 중간에, 어, 여러분들 안 아프면 좋겠다. 어, 그거는, 어, 제가 조금, 어, 도움 드릴 수 있지 않을까, 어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어, 오늘 이제 그, 그 첫 번째, 어, 안 아프면 좋겠다, 그걸로 해가지고 첫 번째 이제 앞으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할 거예요. 어, 요렇게 요렇게 하면, 어, 여러분들이 안 아플 수 있어. 요렇게 요렇게 하면, 어, 이제 그나마, 어, 이렇게 뭐 젊었을 때처럼 막 기력이 막 좋아지고 이러지는 않아도, 어, 어느 정도 이제, 어, 기력은 찾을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말씀을 앞으로 계속 할 거예요. 오늘 첫 번째 하나로 해가지고, 어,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먹는 거 있잖아요. 먹는 거. 어, 먹는 거를, 어, 여러분들이 가려 먹어야 돼요. 근데 이제 가려 먹으라 해가지고 막, 어, 뭐 비싸고 좋은 이제 소고기를 먹어야 된다. 그게 아니고, 어, 여러분 이렇게 몸에 맞는, 또 여러분들이 충분히 소화 흡수할 수 있는, 어, 그런 정도까지 먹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때 되면, 어, 아침 때니까 아침밥 먹어야지, 점심 때니까 점심밥 먹어야지, 뭐 저녁이니까 저녁밥 먹어야지, 이게 아니고, 어, 낮에 이제 여러분들이 뭐 모처럼 만에 뭐 이제 동네에, 어, 할머니들하고 이렇게 막 올려가지고 이제 뭐 조금 뭐 곰탕이라든지 아니면 뭐 삼겹살이라든지 고기 같은 걸 먹었다. 그러면 저녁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어, 이제 낮에도 고기 먹고 저녁에도 고기 먹고 이러면, 어, 젊어서는 상관없어요. 젊은 사람들은 그거 다 소화시킵니다. 뭐 돌아서 가지고, 어, 한번 뭐 이렇게 빵구 한번 끼고 똥 한번 싸고 나면 다 소화가 돼요. 젊어서는. 근데 이제 연세가 들고 이제 노인이 되게 되면 그 소화가 안 되잖아요. 그러면 낮에, 어, 고기를 먹었다 그러면 저녁에는 이제 굶는다든지 아니면 뭐 과일만 좀 먹는다든지 아니면 굉장히 가볍게, 어, 이렇게 먹는다든지 해가지고, 어, 여러분들이 먹는 걸 가려야 됩니다. 어, 저도, 어, 이제 뭐 많은 나이는 아닙니다만은 한 육십 정도 되고 나니까 뭐 옛날에는 막 아침, 점심, 저녁 막 다 고기 먹고 그다음에 막 배 터지게 먹고 배 두드리는 게 제 낙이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낮에 좀 과하게 먹었다 그러면 저녁에 음식 조절을 합니다. 그러면 그 다음날 아침 새벽 되면 이제 화장실에 가게 되잖아요. 그러면 화장실 가가지고 막 똥 이만큼 이제 싸고 나면, 어, 한 여덟 시나 아홉 시 되면 이제 몸이 조금 이렇게 제대로 돌아오는 걸 느끼거든요. 그래서 노인이 이제 이렇게 연세가 드시고 노인이 되면 음식 먹는 걸 굉장히, 어, 이렇게 가려서, 어, 여러분 몸에 맞춰가지고 이제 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어, 요걸, 어, 오늘 강조를 드립니다.
그거 하나만 우리가 먹는 대로 이 몸이 만들어지거든요. 그거 하나만 어, 여러분들이 잘 한번 지켜도 어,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 이런 걸 여러분들 알 수가 있거든요. 어, 어, 좀 속이 편하네. 어, 똥이 잘 나오네. 어, 뭐 이런 걸 이제 느낄 수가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거부터 하나하나 어, 이렇게 짚어나가면 좋겠습니다. 어, 다음 시간에는 이제 뭘 하면 좋더라, 뭘 하면 좋더라 이러면서 어, 제가 어, 틈나는 대로 한 가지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